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정혜씨, 어서 오세요. 음, 저녁 식사하셨습니까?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직 사람들이 안 들어왔어. 아, 아, 퍼뜩 드셨습니까? 음, 화면 두 번 톡톡 치면 좋아요 눌려지거든요. 화면 두 번 톡톡 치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화면 두 번 톡톡 치면 좋아요가 되거든요. 음, 아, 단호박죽 끓여 드셨, 드셨습니까? 음, 어, 저는 시장 장 보다가 시간이 이리 간지도 모르고 집에 이제 들어와가지고 아, 라이브 해야 되는데 하고 시간 보니까 여섯 시, 다섯 시, 여섯 시간 넘어가 있었습니다. 아, 네. 상숙 언니 어서 오세요. 오늘 날씨 많이 포근, 포근하죠?
봄 날씨 같아요, 부산은. 네, 어서 오세요. 날씨가 봄 날씨 같이 굉장히 포근해가지고 코트 입고 다니는데 아, 덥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봄 날씨죠. 어, 내일 지나고 나면 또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거든요. 추워진다고 하는데 다니실 때 조심하시고, 오늘은 제가 메타그린 클린티, 요거는 에디샵에서 판매하는 제품이거든요. 네, 어서오세요, 언니. 그 에디샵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 그 매일 아침에 이제 그 몸이 무겁고 좀 찌뿌둥하다 싶을 때 있죠. 이제 저도 그렇고 그렇게 느낀 적이 있다면 그 요 차 드시면 좋아요. 그 잦은 야식 섭취를 하거나 불규칙한 이제 식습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이제 가볍고 산뜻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 한 잔의 그 글린, 메타그린 글린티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요거는 이제 몸속 수분 밸런스를 이렇게 관리해 주는데 식물성 단백질 분해 효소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가 있는데 그 브로멜라인 해가지고 그 파인애플 있죠. 파인애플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 열매부터 잎하고 이렇게 다 들어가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맛은 그 저는 이 꾸준히 먹는데 오늘 아침에도 저는 하나 먹었거든요. 먹었는데 이렇게 십일 분씩 들어가 있습니다. 십일 분씩 들어가지고 이제 열 개 들어가지고 요게 이제 하루에 두, 이제 두 번 먹으면 오 일분이고 요래 가지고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은 구매 안 합니다. 안 하고 며칠 있으면 또 딜 한다 하더라고요. 딜 할 때 이렇게 구매했거든요. 물 요 정도 해가지고 아침에 저는 사무실에서 다 먹었는데 또 한번 다 볼게요. 요런 제형입니다. 요렇게 가루가 돼가지고 물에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보이죠? 그 우리 집에는 그 아들은 이걸 저녁에 이제 잘 때 이리 먹더라고요. 먹는데 우리 몸 속에는 수분이 칠십 퍼센트잖아요. 칠십 퍼센트 수분으로 돼가 있는데 그 수분 섭취하고 이제 순환 관리를 하는데 도와주는 건데 그 물을 하루에 뭐 이 리터 먹으라 하고 이렇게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또 어제 또 박사님께서 뭐 텔레비 나와서 하는 거 보니까는 뭐 육십 대 여자는 하루에 뭐 육백 밀리리터만 먹으면 된다. 많이 먹으면은 그 이 부종 있죠. 부종에도 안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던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국물을 많이 먹잖아요. 뭐 국이라든가 찌개라든가 많이 먹는데, 그렇게 되면 나트륨을 굉장히 많이 섭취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나트륨은 우리 몸에 필요한 부분만 놔두고 나머지를 빼주고, 빼주면서 그 칼륨 있죠. 칼륨은 보충해주는 식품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이제 요 한 잔 속에 칼륨이 삼백십 밀리그램이 들어 있습니다. 삼백십 밀리그램이 들어 있어 가지고 이제 칼륨은 체내 수분을 이렇게 균형 있게 이렇게 조절해 주거든요. 그 체내 그 물, 그 물과 전해질 균형에 이제 필요한 칼륨은 이제 우리 몸의 세포 있죠. 세포 내에 가장 다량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내 그 내액의 이온의 이제 그 세기를 이렇게 결정하거든요. 근데 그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보면 우유나 바나나나 토마토나 곡, 곡물류 있죠. 요런데 아, 마, 맞요. 저는 이 레몬 맛같이 상큼하게 맛있더라고요. 그 뭐 칼륨이나 우유나 뭐 바나나나 토마토 곡물을 우리가 하루에 다 먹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 그린티로 가볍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요 안에 들어있는 그 칼륨이 삼백십 밀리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식물성 이제 효소 하면은 파인애플 있죠. 그 파인애플 추출물이 이제 열매하고 줄기까지 다 들어갔는데 맛이 깔끔한 그런 맛이거든요. 제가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맛이 좋습니다. 좋은데 이제 느끼는 느낌에 따라서 이렇게 다를 수 있는데, 요 안에는 이제 식물성 효소가 들어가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하는 분해 효소, 아, 단, 그 열매에서 추출된 강력한 단백질 분해 효소거든요. 효소인데 우리가 그 고기 잴 때 있죠. 고기 잴 때 보면은 파인애플을, 파인애플이나 키위 요런 걸 그 연육제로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사, 사용하는데 전 세계 그 에스씨아이에서 이제 학술, 학술지에도 등급될 정도로 그 검증된 원료거든요. 원료인데 자극적인 음식 있죠. 뭐 매운 거나 짠 거나, 그리고 불규칙한 식습관에서 비롯되는 이제 고민들을 보면 이제 요 그린티 한 잔으로 싹 그 제기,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제거할 수 있는데 그 매일 불필요한 그 압박감에서 이제 탈출될 수 있는데 그 매운 거나 짠 거 먹었을 때 요 그린티 요 한 잔이면은 그 매운 거나 짜운 거 먹었을 때 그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고 그리고 그 칼륨을 그 섭취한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요 안에 들어있는 게 또 헤시페리닌 해가지고 용성 비타민이 들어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리브 추출물도 들어가가 있거든요. 올리브잎 추출물도 들어가 가지고 올리브잎 추출물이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면역에도 좋습니다. 좋고 그 어, 어디서 많이 자라냐면 덥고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그거 잎이 이제 올리브 잎이거든요. 그래서 생명력에서 비롯한 그 올리브 잎에 특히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 게 올레유로핀이라는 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필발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필발 추출물은 우리가 조이스텍 골드에도 들어가가 있죠. 관절에 이렇게 붓기를 빼준다 해가지고 그 필발 추출물이 들어가가 있는데 그 대사 활성화를 하면서 몸을 이렇게 가볍게 해주는 게 필발 추출물이거든요. 필발은 그 후추과에 이렇게 속하는 덩굴나무에서 이제 그 후추 비슷한 그런 열매라고 합니다. 그런 열매인데 요 안에 또 들어간 게 헤시페리린 해가지고 용성 비타민 P가 들어가가 있습니다. 용성 비타민 P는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냐면 귤, 레몬, 이제 감귤류 등에 이렇게 많이 들어가가 있는 게 그 헤시페리린 해가지고 용성 비타민이거든요. 그리고 그 폴리페놀 성분으로 이제 일본에서 이제 다양한 나라에서 그 식품에 사용하고 있는 게 그 폴리페놀입니다. 이제 폴리페놀 성분도 들어가가 있고, 요거는 따뜻한 물에 타가지고 먹는 것보다 시원한 물에 있죠. 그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그 한 포 넣으면 되는데 저는 조금 전에 이백 밀리리터에 탔거든요. 이백 밀리리터에서 이렇게 가볍게 흔들어 가지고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하루에 두 포에서 세 포까지 이렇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저는 아침에 사무실에 가면은 커피 대신 이거 한 잔 다 먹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사무실에서 한 잔 다 먹고 지금 또 이렇게 한 잔 먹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물을 굉장히 안 먹는 편이거든요. 이제 커피는 하루에 그 한 반잔 정도 이리 먹는데, 그럴 때 아니면 이리 물을 안 먹어서 그 아침 저녁으로, 저녁으로 이제 타 먹는 게 비타클렌저입니다. 비타클렌저는 제가 유산균 먹고 집에서 한 포 타 먹고 가고, 저녁에 집에 오면 또 비타클렌저 한 포 타 먹거든요. 타 먹는데 그 또 사무실 가서 또 먹는 게 요 메타그린 클린티입니다. 클린티인데 요 한 잔 먹고 나면은 기분에 붓는 것도 이렇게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아무래도 나트륨 이제 가다 복용하고 했, 했을 때 불필요한 거는 이제 밖으로 이렇게 배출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붓는 게 이렇게 빠져나간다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느끼고 요거는 그 저녁에 섭취하는 것보다 오전에 섭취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오전에 섭취하기가 어렵다면은 그 하루 일과 중에서 가장 편한 시간 있죠. 시간에 이렇게 섭취해도 되는데, 그 아들은 보니까 또 저녁에 이렇게 자기 전에 이걸 섭취하더라고요. 섭취하는데 그 칼륨은 우리 몸에서 이제 체내 수분 균형 조절을 하거든요. 조절해 주기 때문에 그 이렇게 드셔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불필요한 나트륨은 밖으로 배출하고, 또 칼륨은 그 이렇게 먹은 걸로 해주니까 그 세포 내액에 가장 이제 다량으로 많이, 많이 들어있는 게 칼륨이거든요. 우리가 그 칼륨을 먹기 위해서 뭐 바나나라든가 토마토라든가 곡물류 이런 거 있죠. 우유. 그 저는 우유 정말 안 먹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우유 먹어도 배 아프고 이런 건 없거든요. 근데 주위에 이리 보면은 그 우유 한 잔 마시라 하면은 그 배가 아파서 못 먹는다는 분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많은데 그 우유를 우리가 그 식품으로 다 그 음식으로 못 먹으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한 잔 타가지고 드셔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칼륨이 칼, 우리 몸에 들어가서 세포 내액에 가장 다량으로 이제 들어오는 양이온으로 세포막 있죠. 세포막의 전위를 유지하고 그 세포 내의 그 이온이 이제 세기를 이렇게 결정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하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 뭐 바나나는 하루에 뭐 한 개 뭐 정도 먹는다 해도 그 우유라든가 뭐 바나나라든가 곡물이라든가 그 토마토 요런 걸 다 못 먹었을 때 요 메타그린 클린티 요 한 잔 먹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어느 시간에 먹어도 관계없습니다. 관계없는데 낮에 있죠. 드시는 것보다 그 오전에 섭취하는 걸 저는 권유해 드리거든요. 요렇게 열 개 들어가지고 에디샵에서 이만 오천 원 하거든요. 근데 그 저는 그 할인할 때 행사할 때 샀거든요. 근데 이십 일인가 보니까 또 할인하더라고요. 할인할 때 그 구매하시게끔 제가 오늘 이렇게 미리 라이브를 그 한번 했습니다. 그 요 안에는 그 필발 추출물도 들어가 있고 올리, 올리브잎 추출물도 들어가 있고 그 헤시피리린 해가지고 용성 비타민 P가 이제 귤이나 레몬이나 요런 데 감귤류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제 그런 종류가 들어가 가지고 맛도 상큼하면서 그 좋으니까 또 요렇게 그 삼백에서 오백에 이 한 포 넣으라고 했잖아요. 한 포 넣으라고 했는데 저같이 물 마시기 싫어하는 사람들 있죠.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 요게 이제 타가지고 먹으면 내 몸에 불필요한 칼륨은 아 칼 그 마, 마그네슘은 이렇게 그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그 칼륨은 이렇게 보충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나는 다음에 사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 에디샵에서 이십 일쯤 할인 행사할 때 제가 다시 한 번 더 공지 드릴게요. 그때 구매하시면 그 혜택이 많거든요. 혜택 많을 때 그때 구매해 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음, 오늘도 이렇게 돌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밴드에서 뵙겠습니다. 식사 안 하신 분 식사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끌게요.